이번에 새로 나온 인던 심연의 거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는 쉬움 전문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당연히 쉬움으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예쁜데? 뭐야, 이 완전 예쁜 인던? 이따 우리 다른 인던도 가야 되니까 거기서 이거 생본 쓰는 걸로 하고, 여기서는 이레이저를 데리고 갑시다. 여기는 이거 버프 아이템 안 쓰고 바로 갈게요. 장전 한번 딱 해주고, 안녕! 말랑말랑이네 너네는. 그럼 양으로 돼 있는 애들은 양말양말인가? 쉬움이라 그런가 난이도는 괜찮은데? 원래 쉬움도 진짜 아픈 데는 엄청 아프잖아요. 근데 여기는 좀 돌만하다. 아, 잠깐만. 취소할 뻔했네. 안녕. 양말, 양말. 이거 뭐야? 뭐 강아지가 날아다녀? 아, 돌만하지 않을 뻔했다, 진짜로. 아, 근데 맵이 너무 예쁘다. 이런 색감의 맵이 라테일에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 위에는 빵꾸가 뚫린 건가? 못 올라가는 건가, 혹시? 그러네? 페이크잖아? 이런 페이크 발판까지 만들다니. 여기는 왠지 이렇게 되어 있다면? 아! 이렇게 되어 있다면? 오, 뭐야, 애들이 막 떨어져요. 오! 몸몰이 하기에 되게 최적화되어 있는데? 약간 신박하다. 잠깐만, 잠깐만. 잘못했다. 아프다, 아파. 이거 다 몰아서 잡으면 진짜, 진짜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? 죽어라. 문이 안 열렸나? 이리 온. 여기 이렇게 좀 길게 돼 있는 부분만 서 있을 수 있고, 그렇지 않은 곳에는 서 있을 수가 없네?
날모 두 마리 빼고 잡으면 열리고요. 그러면 얘네도 똑같겠죠? 그럼 저 위에 있는 애들도 똑같겠지? 근데 난 저거를 다 몰아서 잡으면 분명히 죽을 거야. 그러니까 몰아서 잡지 않겠습니다. 1층, 2층만 대충 조금씩 잡아가면서 올라가고, 처음에는 맵이 좀 좁았는데 이제는 점점 넓어져. 몰이를 참다니. 사람이 그 정도도 못 참아서 쓰겠어요. 나처럼 참을성을 기르라고요. 알았어요? 안 돼! 아, 근데 얘네가 어차피 자꾸 <laughs> 떨어지네. 이게 내가 몰고 싶지 않아도 몰게 되겠다. 안 몰면 오히려 좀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여기서 시간 소요가 굉장히 되지 않을까? 아, 진짜 푸시여서 살았다. <laughs> 푸시여서 살았다. 이거 몰이 하는 것도 익혀야 될 것 같아요. 뭔가, 안 돼! 이렇게 자꾸 떨어지니까. 야! 아, 몰이하는 거 익히는 게 좀 관건인데? 야! 아, 얘네 머리가 두 개니까 몇 마리인지 잘 야! 이렇게 잡고. 아, 비켜봐. 아, 나와봐. 왜 자꾸 따라다녀, 진짜. 얘네 내려주고. 저 위에. 얘네도. 그렇지. 내려오고. 그러면 다 뭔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. 한 층이 더 있었다. 아니, 얘네가 잡으면은 잘 잡히거든요? 일로 와봐. 근데 얘네 때리는 게 겁나 아파. 피통은 그렇게 안 높은데 그냥 <laughs> 겁나 아파. 내 피통이 안 높아서 그런가? 얘네도 몰아야 될 것 같고. 그러면 최대한 몰 수 있는 만큼 몰아보자. 한번 가보자고. 누가 이기는지. 어차피 우승은 내가 하게 돼 있어. 아, 너무 높아.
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안 멀어지네? 아! 한번 죽었음? <laughs> 아, 저 현무색 끼고 돌잖아요. 알잖아요. 저 유튜브 한두 번 보나, 아! 두 번. 아, 야! 얘네 잡으면 끝이겠지? 여기까지 근데 점프를 해? 여기 그냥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다 잡아야 열리고, 포탈이 밑에 없고, 가운데. 아야! 이렇게 일자 맵이 나왔다는 거는 다음 맵에 보스가 있다는 뜻이죠? 우리는 라테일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알게 돼요. 이러한 규칙들. <laughs> 아, 역시 고여버린 건가? 하긴 라테일 1년차면 고일만도 하지. 안녕! 스킬라. 와, 와, 얘 진짜 아프겠다, 보스. 보통 가면 진짜 엄청 죽을 것 같은데? 내 예상 쉬움에서도 최소 5번은 죽는다. 와, 저 꼬챙이 뭐야? 개 아파. 다크체이서잖아요. 아! 씨. 이번에 다크체이서 보스가 나와서 다크체이서 그 직업 퀘스트가 다시 열렸나? 아파! 어? 아. 그러고 보니까 신무기의 그 효과도 궁금하네? 효과 뭘까? 아직 못 봤는데. 쉬움을 돌면은 무기 교환권 안 주나? 아파요. 뭐가 이렇게 아픈 거지? 뭐야, 이 뒤늦게 걸리는 스턴 뭐임? 그냥 겁나 아픈데? 딜이 완전 세다. 그냥 걸리면 죽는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와, 진짜.
땅에서 막. 응, 제발. 한 번만 살려줘. 감사. 흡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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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수. 그래도 5번까지는 안 죽었네요. 그냥 스턴 안 걸리는 게 관건이겠다. 보통 가면 진짜 안 걸릴 것 같아요. 쉬움 상자 까주고. 쉬움 딱 돌았을 때는 25개, 23개 이렇게 얻었네요. 뭐 나쁘지 않은 개수인 것 같은데? 쉬움 돌았을 때 치고는? 난이도도 이렇게 잡는 거는 진짜 괜찮아요. 근데 맞는 게 좀 세서 kiting 잘 하면서 돌면은 쉬움돌이도 할만할 것 같습니다. 매일매일 도는 게 중요하겠죠? 근데 보통은 진짜 아플 것 같다. 보통을 언제 돌진 모르겠지만 부정을 많이 쟁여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일단 여기 쉬움 돌면서 부정 5개 썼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인던으로 가봅시다. 고고!